네, OBS 생방송 건강콜센터 지금 시각 3시 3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연결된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어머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셨을까요?
아, 68세예요.
아, 68살이시고 오늘 무릎이 아프셔서 전화 주셨죠?
예. 예, 예.
네, 이경훈 원장님과 한번 통화 나눠보세요.
예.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고생하시네요.
<laughs> 무릎 어떻게 불편하신지 말씀 한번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 계단을 올라갈 때 앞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아파요. 그리고 내려올 때도 이렇게 앞쪽으로만 아프고.
계단 오르내리실 때 불편하시고.
예, 예.
언제 아프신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계단 오를 때. 아, 지금 한 6, 7개월 됐어요. 근데 여기저기 병원 가봤는데 뭐 아직 수술할 단계는 아니라고 하는데 내가 뭐 이렇게 보면은 저기 요새는 뭐 저기 간단하게 뭐 이렇게 뭐 주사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연골을 재생시킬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게 궁금해가지고.
예. 예. 혹시 그래 아프다고 가셔서 이제 방문하신 병원에서는 엑스레이 상에서는 퇴행성 관절염은 그렇게 많이 심하시지 않다고 얘기를 들으셨나요?
예, 심하지는 않은데 이제 뭐 그걸 그냥 놔두면 너무 나중에 더 나빠지면은 그래 더 안 좋아질까 봐 미리 좀 예, 그래서 치료 좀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요.
맞습니다. 관리가 필요합니다. 예. 무릎을 이제 구부렸다 폈다 할 때, 특히 이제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에 이제 앞쪽이 아프신 거는 이제 모형으로 보여드리면은 아마 이제 제가 엑스레이를 자세히 보거나 만져본 건 아니라서 이제 그냥 짐작만 할 수 있을 뿐이긴 하지만 이제 슬개골이라고 하는 무릎뼈하고 대퇴골이라고 하는 뼈가 이루는 관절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할 때마다 압력이 이제 많이 가게 되는데요.
네, 예, 예,
그러면서 그 뼈를 코팅하고 있는 이제 유리연골, 초자연골이라고 하는 연골 층이 이제 손상이 되면은 이 대퇴슬개 관절염으로 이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어머님이 말씀하신 것 같은 그런 통증을 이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혹시 뭐 그 병원에서는 약이라든가 뭐 어떤 뭐 보존적 치료 같은 거를 권유를 하시던가요?
예, 예. 아, 그래가지고 약도 먹고 주사도 맞아봤어요. 두 번이나.
예, 뭐 이제 약물 치료도 도움이 되시고요. 그리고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이라고 해서 무릎의 앞에, 허벅지 앞에 있는 근육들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게 또 무릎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십니다.
음.
그리고 이제 윤활 뭐 다음에 말씀드릴 거긴 하지만 여러 가지 주사 치료도 이제 무릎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시고요.
아, 그래요? 네,
만약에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지속되신다면은 이제 MRI와 같은 정밀 검사를 해보실 필요가 있고, 연골이나 연골화 골이 얼마나 이제 손상이 되었는지를 평가를 하신 다음에 이제 보존적 치료에도 효과가 없으시다고 하면은 그 다음 단계인 이제 뭐 줄기세포 이식술이라던가 뭐 다른 주사 치료라던가 뭐 이제 미세골절술과 같은 뭐 다른 여러 가지 치료들을 이제 한번 시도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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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저는 오래 놔두면은 이게 더 손상될까 봐 미리 좀 저기 치료를 좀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요.
예, 그래서 이제 정밀 검사를 이제 전문 병원에서 시행을 하신 다음에 평가를 확실하게 하시고 거기에 맞는 이제 치료를 하시면서 정기적인 주시와 그다음에 보존적 치료도 지속을 하시는 게 이제 무릎 건강에 도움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어머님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고 계신 것 같고 전화를 너무 잘 주신 것 같아요. 지금 심하지 않을 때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진짜 중요하신데요. 주사 치료와 약물 치료 지금 받고 계신데 주사 치료라고 해서 다 같은 치료가 있는 게 아닙니다. 저희가 잠시 뒤에 또 증식 주사 치료 소개해 드릴 건데요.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전화 이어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우리 어머님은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82이요.
네. 그리고 80대신 거죠?
예,
네네네. 그리고 오늘 어디가 불편하신지 우리 스튜디오에 이경훈 원장님 나와 계시니까요. 한번 대화 나눠보세요.
예,
예, 어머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무릎이 어떻게 아프신지 말씀 한번 주십시오.
이거 무릎을 저 10년 됐어요. 두 다리 한 거.
어이구, 수술하신지요?
그런데, 예, 근데 저 작년 5월 달에 집에서 넘어져 갖고는
네네. 아,
저 그, 어찌, 요, 넘어진 데가 손을 대면 징그럽게 아프고 안 살아나서 방아까지도.
너무 아프시고.
살이. 예. 그래갖고 이제 걸어가면 앞부리를 디디면 팩 꼬부라져갖고 지지 안 거부려요. 지지 안 거면 땅에서 못 일어나요. 허리가 아프고 그게.
중심도 잡기 어려우신 상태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아프신 지 10년 되셨다고 하셨는데 그동안 병원에서 무릎 사진이나 뭐 전문의의 진료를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어머니?
이제 하다 넘어져갖고 아파서 저거 병원에 가서 해나 물 찾는 거에 관계로 물 안 찾다고 저 수술한 대로 가라 그래서 여수로 갔어요. 수술을 여수에서 해서 애양원에서. 그래 강제로 사진을 찍어보더만은 괜찮다고 가라 그럽니다. 그런데 아파요 이렇게. 살이 아파 살이.
그 관절 통증이 오래되시면은 거기에 해당하는 이제 감각신경도 이제 과잉 감작이 돼서 이제 바람만 스쳐도 만져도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있으실 수가 있고요. 정기적으로 인공관절을 아까 전에 하셨다라고 이제 말씀을 어머니께서 하셨는데 인공관절을 하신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이제 안 아프시다, 덜 아프시다고 병원을 그냥 끊어버리시는 게 아니라 이 차도 이제 정기적으로 검진을 꾸준하게 좋은 차, 새 차를 샀을 때도 정기 검진을 계속 계속 받는 것처럼 무릎도 인공관절을 받으시고 하시고 나서 안 아프다고 하셔도 정기적으로 이제 뼈의 모양이나 관절 운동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전문의에 의해서 정기적 주기적으로 평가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넘어진 다음에 아프다라고 하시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 이제 뭐 무릎을 주변을 싸고 있는 인대들이 손상을 받았다거나 또는 이제 금속 삽입물하고 뼈 사이에서 이제 이완이 생겼다거나 이렇게 됐을 때 아픈 경우들이 많고요. 물이 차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증상이 지속되신다라고 하시면은 그런 거, 그 방금 말씀드린 그런 증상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하실 수 있는 뭐 CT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관절액을 이용한 이제 검사라든가 이런 것들에 이제 도움이 조금 필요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존적 치료에도 효과가 없고 거기에 따라서 그 원인이 밝혀진다면 그 원인을 교정하기 위한 이제 다른 이제 치료가 필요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 같은 경우는 10년 전에 인공관절 수술을 하셨는데 그 뒤로 우리가 매년 건강검진을 받듯이 관리를 하셨어야 되는데 그분을 조금 소홀하신 것 같아요. 지금 통증이 오신 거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 병원을 안 찾아보신 것 같은데 가까운 꼭 전문 병원을 찾으셔가지고요. 원인을 찾아서 치료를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전화 이어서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목소리 굉장히 밝으셔서 아픈데 없으실 것 같은데 혹시 <laughs> 연세가 어떻게 되셨을까요?
네, 75살이에요.
아, 네, 70대시고. 자, 무릎이 안 좋으신 건가요?
네. 네.
네, 우리 스튜디오에 이경호 원장님 나와 계시는데 몇 가지 질문하실 거예요. 답변 좀 해주세요.
네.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목소리가 굉장히 예쁘십니다. 75세 같지가 않으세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러세요.
무릎이 어떻게 불편하신지 말씀 한번 주십시오.
글쎄, 한 2년 전에는 버스를 이제 뛰어가서 이제 탔어요. 근데 이제 그때서부터 무릎이 뻣뻣하고 버스를 뛰어서 탈 수가 없어서 이제 가까운 제가 용인 사는데 이제 병원에 갔는데 이제 무릎을 찍어 보시더니 뭐 크게 뭐 저기 하시지는 않았다고 그러면서 이제 그냥 간호사한테 주사나 맞춰주시고 그리고 약을 갖다 이제 뭐 보름치 일주일치 이렇게 먹다 보니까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작년에가 아니라 올해 무릎이 심하게 아파서 병원에 갔어요.
아, 네, 병원 가셨더니 뭐라고 하시던가요?
그랬는데 이제 그 약을 갖고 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집에서 그 드시던 약들 조금씩 남은 거를 이제 갖고 오라 그래서 가져갔더니 이제 이 약은 아무 관계도 없는 약인데 정말 이게 갖고 오신 약이 맞냐고. 그래 선생님 저는 무릎만 아프지 뭐 감기 한 번을 알아본 적이 없어서 약이 섞일 일이 없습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큰 병원에 오시게 돼서 다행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자, 어머님, 그래서 지금 상태는 어떠신 거예요?
지금은 이제 거기서 주신 약을 먹어도 이제 이렇게 계단에 올라오는 거 아주 불편스럽고요. 이제 이렇게 누웠다가 일어날 때 너무 불편스럽고 여러 가지로 이제 불편스러운 게 많죠.
어머님께서 말씀하시는 걸로 봤을 때는 2년 전부터 무릎이 뻣뻣하시고 계단을 뭐 오르내리거나 앉았다가 일어설 때 이제 불편감을 이제 호소를 하시는데 그것들이 이제 관절염의 초기 증상이실 수가 있습니다. 엑스레이 상에서는 뭐 괜찮다고 하셨지만 이제 관절염도 이제 퇴행성 관절염도 단계가 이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가 있어서요.
네.
엑스레이에서 1단계나 2단계일 경우에는 엑스레이에서 그렇게 크게 이제 뭐 이상을 찾을 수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렇지만 엑스레이가 괜찮다고 하더라도 엑스레이에서는 뼈만 보인다 뿐이지 연골이라든가 인대의 이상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께서 이제 그런 이제 연골이라든가 인대 이상이 있어서 이제 불편함을 이제 느끼셨던 것 같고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엑스레이 상에서 괜찮다라고 하시면 거기서 이제 이제 평가를 종료하시는 게 아니라 약을 보존적 치료, 약을 드시고 이제 뭐 근육 강화 운동을 했을 때도 증상이 지속되신다라고 하신다면은 그 다음엔 연골이라든가 인대를 평가할 수 있는 정밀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걸 저는 권유드리고 싶고요.
네, 그래서 이제 애들이 엄마 적은 병원에서 저기 그렇게 그냥 시간만 늦췄다고 그 방송에 나오는 거 가끔 이렇게 채널 돌리다 보면 다들 거기 병원에 가셔가지고 <laughs>
예.
<laughs>
다들 멀쩡하게 <laughs> 걸어 다니시니까 빨리 거기다 전화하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네. 아유, 자녀분들이 좋은 조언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전화 잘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정밀 검사를 해보시고 거기에 맞게끔 치료의 방법을 이제 계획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뭐 약뿐만이 아니라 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줄기세포 이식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주사 치료로 이제 보존적 치료를 조금 더 지속하는 것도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뭐 어머님의 경우에는 엑스레이는 괜찮다라고 이제 말씀을 들었다라고 하시니 말기 관절염은 아닐 거라고 사료가 되고 우선 가까운 이제 전문 병원에서 이제 정밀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걸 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 자녀분들이 어머님 생각하시는 마음이 너무 예쁘신 것 같은데 전화 너무너무 잘 주셨고요. 버스를 막 뛰어가서 잡을 수 없을 때, 계단을 오르내리기가 점점 힘들어질 때 진짜 내 무릎에 뭔가 문제가 생겼구나 아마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치료를 적극적으로 나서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지금 일단 약물 치료 정도만 하고 계시니까요. 보존적 치료를 하시다가 좀 더 문제가 좀 커지는 것 같다 싶으시면요. MRI 같은 정밀 검사를 받으셔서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전화 연결은 잠시 뒤에 또 도와드릴 테니까요. 계속해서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